고속충전의 혁신 Anker와 함께 스마트 충전 솔루션. 여러분, Anker 프라임 보조배터리 충전 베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맥북, 아이폰 십오, 삼성기기와 호환이 가능해서 정말 편리해요. 네 개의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답니다. 유에스비-A와 유에스비 Type-C 인터페이스가 있어 다양한 기기를 지원해줘요. 무선 충전 기능도 있어서 케이블이 필요 없는 순간도 많고 엘이디 램프가 있어 상태 확인이 쉽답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쉘 소재로 가벼워서 이동할 때도 부담 없어요. 배송은 약간 걸리지만 그만큼 유용한 제품이라 추천드려요. 여러분, Anker MagGo 쓰리 인 원 충전 스테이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Qi 인증을 받은 이 충전기는 십오 와트 MagSafe 호환으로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. 유에스비-C 타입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할 때도 좋답니다. 특히 삼 인 일 기능이 정말 유용해요. 거치대가 있어서 세로 또는 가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발열도 적어서 안심하고 쓰기 좋아요. 배송도 안전하게 왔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여러분, Anker의 칠백삼십칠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캠핑이나 여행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 백사십 와트의 초고속 충전이 가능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유에스비 Type-C와 유에스비-A 포트가 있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물론 무게가 조금 나가는 점은 아쉽지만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니 충분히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답니다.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